욕실 꿀템 대방출, 마사지 샤워기, 인삼차, 헤어드라이어 등 다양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가성비 좋은 욕실용품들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욕실을 더욱 산뜻하게 마사지 샤워로 시원함을 느껴보세요. 고압 분무 기능과 절수 효과까지 갖춘 이 놀라운 제품을 2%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16,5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고품질 커피를 위한 완벽한 선택. 마이카페 브루그네띠 라포텐자 커피머신 샤워스크린과 가스켓 세트가 당신의 커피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드립니다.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주방, 욕실, 탕비실 어디든 따뜻한 물을 HV78, HV88용 온수야 샤워기 세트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간편한 설치와 뛰어난 성능으로 온수 사용의 만족도를 높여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터치스크린으로 간편하게 온도 조절하는 순간온수 샤워 세트. 놀라운 32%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샤워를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온몸을 상쾌하게 이놀 애니온샤워 바디드라이어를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헤어드라이어 기술로 탄생한 혁신적인 제품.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54.